네, 진실탐사그룹 셜록 이명선 기자와 함께 뉴스 쟁점들 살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네, 너무 반가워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laughs> 근데 2주 만에 왔는데 되게 익숙하네요.
예, 카메라를 보고 인사를 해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안경 여신의 귀환을 환영해주고 계십니다.
네. <laughs>
자, 이명선 기자와 뉴스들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뉴스입니다.
발사관이 22개인 240mm 방사포, 8개인 300mm 방사포, 그리고 이동식 발사대에서 날아가는 고체 연료 추진 방식의 전술 유도 무기입니다.
우리식으로 다연장 로켓이라고 부르는 방사포하고 동시에 전술 유도 무기를 김정은 위원장이 지켜보는 가운데 발사했다고 공개를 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예고 없이 불의에 조직한 화력 타격 훈련이 성과적으로 진행된 데 대하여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자, 지난 토요일이었습니다. 5월 4일에 북한이 단거리 발사체 여러 발을 동해상으로 발사를 했어요. 일단 그 상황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네, 지난주 토요일 오전이었습니다. 오전 9시 6분부터 한 20분간 강원도 원산 북방 호도반도에서 북동 방향으로 발사를 했는데 한 10발 정도 쐈어요.
네.
70km에서 최대 240km에 달하는 거리를 날아가서 떨어졌습니다.
네.
발사체가. 북한 매체들이 어제 발사를 공식 발표했는데요. 김정은 위원장 참관 아래 북한군이 대구경 방사포하고 전술 유도무기가 동원된 화력 타격 훈련을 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참고로 방사포는 일종의 로켓포라고 보면 되고요. 우리나라는 다연장 로켓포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전술 유도무기는 이게 뭐냐면 적의 항공기에서 나오는 화염을 따라가면서 미사일을 쏘는 겁니다. 이게 좀 주목해 볼 만한데 이걸 두고 북한판 이스칸데르 미사일 아니냐, 뭐 이스칸다르라고 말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이스칸다르. 예. 러시아 미사일 얘기하는 거죠.
예, 그 미사일 아니냐.
예.
예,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또 그 탄도미사일처럼 비행하다가 목표물에 근접해서 막 마음대로 움직여요. 수평으로 이동하거나 올라가거나 수직 낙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미사일 방어망을 교란시켜서 좀 위험한 무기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사실상 이게 단거리 탄도미사일 아니냐 이렇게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이름들에 대해서 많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뭐 무기 체계가 우리 일반인들 생활하는데 익숙한 단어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이것도 살펴봐야 될 텐데, 일단 합동참모본부에서 처음에 발표했을 때 단거리 미사일이라고 표현을 했다. 그런데 40분쯤 지난 후에 단거리 미사일이 아닌 단거리 발사체라고 내용을 수정을 했어요.
네, 이게 사실 무슨 차이인가 이렇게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미사일이냐 아니냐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발표를 하는 거에 따라서 유엔 판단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2009년에 대북 제재 결의를 하면서 탄도미사일 기술을 이용한 모든 발사를 북한한테 금지시켰습니다. 근데 전례상 단거리 미사일을 쏜 경우에는 이게 문제가 되긴 하지만 안보리 제재 위반이더라도 제재 강화로까지는 이어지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중장거리가 아니라 단거리로 미국 압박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도 정확하게 이게 뭔지 나오기 전까지는 탄도미사일로 규정하기는 조금 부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다고 비판을 안 한 건 아니고요. 북한 행위를 9.19 군사합의 취지에 어긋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한반도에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행위를 중단하라 이렇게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네.
근데 규탄 대신 촉구라는 단어를 썼고 합의 파기라는 표현 대신 합의 취지에서 어긋난다 이러면서 약간 수위가 낮은 용어를 썼습니다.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런 것들에서 알 수 있는 거죠. 그 단어 하나 선택한다든지 아니면 표현 하나에 굉장히 어떤 그 의미를 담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 무엇보다 이제 북한의 의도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미국을 압박.
하노이 북미 정상회담이 일단 결렬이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테고 북한 입장에서는 뭐 말로 그동안 미국을 압박했던 적은 있었어요. 뭐 최선희 외무상이라든지 이렇게 굉장히 강한 표현들을 썼었는데 어떤 행동을 보여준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렇죠. 협상에서 존재감을 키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동시에 북한 내부를 결속하려는 어떤 목적도 있는 것 같고요. 뭐 전형적인 북한식 압박 전술 아니겠냐 이렇게 보수 언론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이 계속해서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지난달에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저도 전해드렸는데 미국과의 대화 시한을 올해 말로 못 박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강하게 나왔는데 별다른 반응이 미국에서 안 나왔어요.
네.
그래서 초조함이 반영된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북러 정상회담을 했었는데 특히 얻은 게 없었거든요. 그런 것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미국 반응도 살펴봐야겠죠.
그렇습니다. 미국이 아직까지 뭐 우리랑 마찬가지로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반응은 아까 전해드렸죠.
네.
아직 좋은 해결책을 뭐 아직 협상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보고를 받고 마치 이제 막 격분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은 조금 협상에 지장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감정적인 반응부터 보였다가 사태가 악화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보좌진들도 그렇게 보좌를 했다고 하고요. 조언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트윗이 바로 나오질 않았어요.
맞습니다. 도발 13시간 만에 트위터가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 참 드문데.
그렇죠. 뭐라고 했냐면 김정은은 내가 그와 함께한다는 걸 알고 있다. 나와의 약속을 깨고 싶지 않아 한다 하는 것 같다. 합의는 이뤄질 것 같다면서 김정은은 북한의 대단한 잠재력을 충분히 알고 있고 이를 방해하거나 중단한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쓴 겁니다.
네.
믿음을 보여준 거죠.
그렇죠.
근데 만약 탄도미사일로 이게 최종 확인되면 약간 스크래치가 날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그렇죠.
왜냐하면 북한의 핵 미사일 실험 중단을 외교적 자랑으로 삼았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확인되면 미사일로, 탄도미사일로 정치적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걸 두고 지금 우리 정치권에서도 굉장히 흥분하고 있는 목소리들이 느껴집니다. 특히 자유한국당이라든지 아니면 바른미래당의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직접적인 표현들 많이 쓰고 있더군요.
네, 맞습니다. 위협 축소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사실 오늘 대체휴일이라서 조간신문을 많이 보시진 않겠지만 책임론을 계속 내세우고 있습니다. 보수신문에서는.
네.
왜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말하지 못하냐 이런 얘기도 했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여권은 트럼프 대통령도 자제하고 있는 만큼 불필요하게 상대를 자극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대화 채널 유지하는 것, 또 대화의 어떤 가능성을 계속해서 열어두고 있는 것, 우리 정부와 또 미국 정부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어떤 태도들은 일관된 것으로 보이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왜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말하지 못하느냐, 홍길동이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보수 매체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5월 4일 토요일에 있었던 북한 단거리 발사체 관련된 내용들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뉴스 이어가죠.
삼성의 제약회사 바이오로직스가 회계장부를 조작했다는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새로운 단서를 찾아냈습니다. 이 회사의 핵심 자회사의 한 팀장이 재무팀에서 쓰던 컴퓨터 서버를 뽑아서 자기 집에 숨겨놓은 걸 찾아낸 겁니다. 보안에 철두철미하기로 유명한 삼성에서 직원이 맘대로 서버를 들고 나왔을 리가 없다는 게 검찰의 판단입니다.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바 이 분식회계 혐의를 수사 중인 검찰에서 그 자회사죠. 삼성 바이오 에피스의 직원이 그 윗선의 지시로 이 회사의 공용 서버를 빼돌린 정황을 확인했다. 또 분식회계를 숨기려고 삼성그룹 차원의 어떤 조직적인 증거인멸 상황이 포착이 됐다. 뭐 이런 내용들을 쭉 어제 뉴스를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사실 지난주에 이거 관련된 뉴스가 좀 있었습니다.
네.
무슨 내용이었냐면 삼성바이오가 회계법인뿐만 아니라 신용평가사까지 동원해서 그 미국의 바이오젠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네.
바이오젠과 맺은 삼성 에피스 콜옵션 약정을 은폐해온 정황이 드러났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숨겨왔다는 것이죠.
근데 쉽게 말해서 회사 가치를 부풀리려고 신용평가사까지 매수했다.
예.
그리고 이게 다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승계 작업을 위한 일환이었다. 이렇게 얘기가 있었고 검찰도
이야기거리가 뭐 워낙에 복잡합니다만은 기승전 이재용 부회장의 어떤 경영권 승계를 위해서 이런 여러 가지 불법적인 정황들을 펼쳐온 것이다.
네. 검찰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말 사이에도 검찰이 수사를 이어갔는데요. 그 핵심 자회사 삼성 에피스죠. 한 팀장이 재무팀에서 쓰던 컴퓨터 서버를 뽑아서 자기 집에 숨겨놓은 것을 검찰이 찾아내서요.
네.
지난주 금요일 새벽에 증거인멸 혐의로 체포했고 그 서버를 복구하는 작업을 맡겼습니다. 근데 이 서버가 뭐냐면 삼성바이오 에피스 재경팀 그 직원들이 문서를 작성하거나 열람하는 일종의 그룹 서버거든요.
네.
그러니까 핵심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그거 털면 다 나오겠죠.
재경팀이면 결국 돈이 오갔던 것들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곳일 텐데.
네, 그래서 검찰은 그 팀장이 윗선 지시 없이는 아마 이런 짓을 벌이지 않았을 것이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복구를 통해서 진짜 서버가 확인이 되면요. 회계 사기 정황을 뒷받침하는 내부 자료가 발견될 수도 있고 그 서버가 smoking gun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증거를 확보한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어떤 한 사람의 비행이 아니라 그룹 차원에서 증거인멸을 주도했다. 이 얘기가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네, 뭐 지금은 없어졌지만 삼성그룹의 미래전략실이라고 있었죠.
네.
미전실, 거의 핵심 부서였는데 그 출신이 주축이 된 삼성전자 사업지원 TF도 개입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분식회계를 두고 검찰 수사가 압박하니까 삼성 에피스 직원들이 무슨 일을 했었냐면요. 그 자회사 직원들 휴대전화하고 노트북을 일일이 검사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JY, 이재용 부회장이겠죠. 뭐 JY도 검색해보고 VIP, 이건 대통령으로 추정됩니다.
그렇습니다.
VIP도 검색하고 합병 이런 키워드를 검색해서 자료를 삭제했다는 의혹이 있고 이게 거의 사실로 드러난 게 지난주에 에피스 임원 2명이 이걸로 구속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근데 삼성바이오 측은 여기에 대해서 일부의 일탈일 뿐이다 이런 주장을 해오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바이오 본사, 삼성 SDS 데이터 센터 압수수색 했는데 대부분 내부 자료들은 이미 폐기된 상태여서 의심이 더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일부의 일탈이다라고 삼성 측에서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뭐 그룹 차원이나 회사 차원에서 어떤 벌어졌던 일들이 아니라 그 일부 직원들이 잘못한 것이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맞습니다.
이 부분들을 아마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 또 관련된 검찰의 추가 수사 상황들 정리해봤습니다. 자, 다음 뉴스 이어가도록 하죠.
수사권 조정 문제에 대해서 드러내놓고 반발을 했던 문무일 검찰총장이 일정을 줄여서 오늘 해외에서 들어왔습니다. 공항에서 기다리던 기자들한테 다시 한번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고 사표를 던질 수 있다는 뜻도 내비쳤습니다.
자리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제가 공무원으로 근무하면서 자리를 탐한 적이 없습니다.
자, 문무일 검찰총장의 목소리 들었습니다. 자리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제가 공무원으로 근무하면서 자리를 탐한 적이 없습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검경 수사권 조정 법안 이 관련한 이야기인데 어찌됐건 문무일 검찰총장은 반대 목소리를 그 해외 순방 중에 냈었고요.
네.
그 일정을 취소하고 중도 귀국을 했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죠.
네, 귀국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가 있었고 실제로 토요일 오전에 와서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네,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업무 수행 방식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은 동의한다 이렇게 밝히긴 했는데 뒤이어서는 어떤 경우에도 국민의 기본권 보호에 빈틈이 생기는 경우는 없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다 이런 무시무시한 말도 했습니다.
네.
사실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지난주에 검찰총장한테 쓴소리 했었잖아요. 거의 대놓고 조직 이기주의라는 국민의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겸손하고 진지하게 논의를 할 준비를 갖춰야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수사권 조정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검찰 측에 뭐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 총장은 역시나 검경 수사권 조정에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내세운 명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민 기본권 보호인데요.
네.
그러니까 문 총장 주장은 경찰이 1차 수사권, 종결권, 국가 정보권까지 갖게 되면 통제받지 않는 권력기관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수사권 조정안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국민 기본권 보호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다시 한번 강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검찰 뭐 조직의 어떤 목소리를 지금 문무일 검찰총장이 대표해서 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이제 내일이 되면 그 대검찰청에서 간부회의라는 게 열릴 테고 수사권 조정 법안에 대한 이 얘기가 논의가 되겠죠.
네. 맞습니다. 뭐 기자회견할 수도 있고 뭐 대국민 단화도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일각에서는 사퇴설도 나오고 있지만 그럴 가능성은 좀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임기가 2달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그리고 법안 문제에 의도 문제를 제기했다가 뭐 잘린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을 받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사퇴까지 할 것 같진 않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청와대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자제하고 있는데요. 청와대 관계자 말이 또 언론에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국회로 공이 넘어갔고 청와대가 입장을 밝힐 일이 아니라면서 청와대 입장은 없다라고 답했는데 아무래도 청와대가 검찰 간의 정면 충돌 구도를 만들지 않겠다는 의도 아니겠냐 이렇게 보입니다.
국회로 공이 넘어갔다. 패스트트랙에 지정이 되어 있으니 그곳에서 논의할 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맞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국회 소식 한번 살펴보죠. 자유한국당 얘기인데 지난주에는 경부선 그리고 호남선 이렇게 축으로 해서 대규모 장외 집회를 열어왔습니다. 이번에 다시 그 부산 경남 지역을 방문한다고요?
네, 장외투쟁의 일환으로 역시 패스트트랙 지정 이후로 계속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네.
전국 순회를 합니다. 부산을 시작으로 한 달 가까이 도보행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전국을 순회하는 대국민 간담회, 민생 현장 방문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근데 사실상 내년 총선 준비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이 많더라고요.
그렇죠.
전국 순회 민생 탐방을 부산 경남에서 시작하는 거에 대한 좀 의미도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부산 경남은 전통적으로 한국당의 지지세가 높지 않았습니까? 근데 국정농단 사태 이후에 좀 바뀌었습니다. 민주당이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격차가 더 줄면서 내년 총선의 최대 격전지로 꼽힐 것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황교안 대표를 내세워서 한국당이 일찌감치 지역 민심을 선점하겠다. 이런 의도로 풀이가 됩니다. 또 일각에서는 황 대표가 이렇게 전국적으로 도니까 대선 주자로서의 홍보에 더 가까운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부산 경남, 뭐 우리 부산, 울산, 경남을 합쳐서 부울경이라고 하는데 그 국정농단 이전에는 뭐 국회의원이든 아니면 지자체장이든 대부분 자유한국당, 당시에는 뭐 새누리당 출신들이었다가 이 국정농단 사태를 겪으면서 민주당으로 싹 다 바뀌었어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흐름이 움직였었는데 그게 벌어졌던 격차가 많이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다음 선거에서는 여기 어떻게 될 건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 뭐 경부선 다니고 호남선 다니고 광주 가서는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데 그 내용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 이젠 걸어 다닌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자유한국당 소식 하나 더 보겠습니다. 그 김무성 전 대표 이야기인데 청와대 다이너마이트 폭파 이 발언을 했었죠.
네, 맞습니다. 지난 2일에.
여기에 지금 뭐 국민청원까지 나오고 있어요. 국민청원의 내용을 보면 김무성 의원의 내란죄 처벌을 촉구한다 이런 청원인데 12만 명 이상의 지금 동의가 있어요.
네, 지난 2일에 서울역에서 한 발언이 문제가 됐습니다. 김무성 의원이요.
네.
뭐라고 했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 절대 다수의 요구를 거부하고 4대강 보를 해체한다면 우리는 문재인 정권 퇴진운동에 나갈 거다. 4대강 보 해체를 위한 다이너마이트를 뺏어서 문재인 청와대를 폭파시켜버리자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국민청원이 올라왔고 12만 명을 밤사이에 넘겼습니다.
네.
이 발언이 문제가 되니까 더불어민주당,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일제히 비판했지만 한국당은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은 다이너마이트로 청와대를 폭파시켜버리자 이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였을 텐데 그 청원글을 조금만 소개를 해주시면 어떤 내용일까요?
네. 현직 국가수장의 직무, 주거 공간을 다이너마이트로 폭파하겠다는 발언이 내란 아니겠냐. 이게 내란이 아니면 역으로 어떤 행위가 내란이 될지 묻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글쓴이는 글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국가의 기강을 이번 기회에 반드시 바로잡자 이런 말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김무성 전 대표 관련한 국민청원 이야기까지 나눠봤습니다.
지금 문자 메시지가 엄청 도착을 하네요. 이명선 기자가 지금 오랜만에 저희 고뉴브에 돌아오셨더니 안경 여신 돌아오셨네요. 유튜브에 제이해나오님이시고요. 공재희님은 명선 기자님 하트를 여러 개를 보내주셨어요.
네.
뭐예요? 오랜만이에요. 기다렸어요. 반가워요. 이렇게 막 보내주셨네요.
아, 공재희님 저도 하나 이렇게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laughs>
저도 보고 싶었어요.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저희는요.
이것도 우리 명선 기자 직접 한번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표미나님이 보내주셨는데 이명선 기자님 너무 반가워요. 걱정 많이 했어요. 늘 함께해 주세요. 늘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다려 주십시오. 월요일마다 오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말씀해 주셨지만 앞으로는 이제 매주 월요일만 저희 고뉴브에서 이제 방송을 하게 되시는 거고 나머지 시간은 또 평소 하시던 일을 더 충실하게 하신다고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매주 월요일 이제 우리 셜록 이명선 기자와 함께 할 거고요.
그러려고요. 네.
오늘 이명선 기자하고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